아, 여러분, 너무 고맙습니다. 저희는 전혀 힘들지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, 저희 부산에 앞으로 자주 올 거예요. 그래서 올 때마다 네, 해주시고, 재호 형이 한 말씀 하겠대요.
아, 고향인 부산에 와서 너무 좋고요. 앞으로도 부산에서 많이 활동할 수 있게 우리 조피디 사장님한테 부산 좀 많이 와달라고 트위터 하나씩 남깁시다.
네, 그리고 저희 비범이 형이 장대하게 한 말씀이 있다고.
네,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 또 이제 부산에 내려오면 또 이렇게 팬사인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. 소리 질러! 예. 여러분, Do you wanna be? Do you wanna be 하고 이상한 다른 그룹 얘기하는 거 아니죠? 네, 오케이. 네, 여러분, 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. Do you wanna be? 블락비! 감사합니다.